N수를 통해 명문대에 입학한 학생들은 어디서 공부했을까요? 그대 서강의 자랑이듯 서강 그대의 자랑이어라. 오늘은 서강대학교에 와봤습니다. N수 어디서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경영학과 재학 중인 이혜민이라고 합니다.
어, N수 경험 있으신가요?
네, 재수했습니다.
재수 혹시 어디서 하셨나요?
저 강남대성이요.
강남대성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가장 유명한 학원이기도 했고 강사진이 어, 좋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강남대성 다니시면서 좀 좋았던 점이나 아니면 좀 이건 아쉬웠다 이런 거 있을까요?
반으로 나눠져서 이제 공부하는 그 학습 환경이 조성이 되었는데 담임 선생님이 좀 학습 지도를 잘 해주시고 이제 특히 수학 선생님이셔서 수학 쪽에 좀 특화돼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좀 아쉬, 아쉬웠던 점도 있나요?
아, 아쉬웠던 점은 그렇게 반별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고등학교 때랑 큰 차이는 못 느꼈고 학강이나 단과 같은 것도 또 따로 이제 신청을 해서 이제 수강료 납부하고 하는 거가 있어서 이제 재정적으로 조금 부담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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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수능이 한 육십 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 정시나 수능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말이나.
얘들아, 지금도 늦지 않았다. 한쪽이라도 더 봐. <laughs> 공부 열심히 해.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서강대학교 화공생명공학과 이공학번으로 다니고 있는 배영훈이라고 합니다.
혹시 N수 경험 있으신가요?
네, 한번 반수를 했던 경험이 있어요.
반수 어디서 하셨나요?
저는 그때 군인 신분이었어서 군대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인강 혹시 들으셨나요?
메가스터디에서 인강을 들었었어요.
아, 혼자 공부하시면서 좀 도움 많이 됐던 선생님이라든가 아니면 뭐 컨텐츠 이런 거 있을까요?
그 메가스터디 현우진 선생님 강의 많이 들으면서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수능이 육십 일도 안 남았는데 지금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저도 수능 얼마 안 남았을 때 좀 풀어졌었던 것 같은데 뭔가 여기서 공부 조금 더 해서 달라질 게 있었냐 생각했었는데 그때라도 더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성적을 더 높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 경영학과 이 학번 박선유라고 합니다.
혹시 N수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현역으로 대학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현역 때 공부하실 때 다녔던 학원 있으신가요?
아, 네, 저는 잇올 스파르타에서 윈터스쿨 다녔었고, 그리고 수능 두 달 전에도 잇올 스파르타에서 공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잇올 스파르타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그 잇올 스파르타에서 순공 시간을 보장해준다는 그런 멘트 때문에 먼저 끌려서 들어오게 되었고, 관리가 되게 잘 되는 느낌이라서 계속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잇올 다니면서 좀 이건 아쉬웠다 이런 것도 있나요?
그 잇올이 중간에 화장실을 갔다 오면은 바로 이제 교실에 들어갈 수 없고 공용 공간에서 학습을 하게 되는데, 사실 저는 공용 공간에서 공부가 막 잘 되는 편은 아니었어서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잇올 다니실 때 도움이 됐던, 좀 공부하면서 도움됐던 컨텐츠라든지 아니면 추천해줄 만한 강사분들 있을까요?
저는 사회 사회문화를 네, 선택했었는데요. 그 윤성훈 선생님의 십지선다 강의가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그게 되게 몰랐던 개념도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게 돼주고 뭔가 세부적인 내용들을 다시 한번 학습할 수 있어서 네, 도움이 되게 많이 됐습니다.
음,
어, 네, 맞습니다.
메가스터디 윤성훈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이제 수능이 한 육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요.
네.
지금 수능 이제 막바지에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 친구들한테 해고 싶, 해주고 싶은 말이나
벌써 수능이 두 달밖에 안 남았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지금이 또 한창 떨리고 뭔가 싱숭생숭할 때잖아요.
네.
그럴 때일수록 자기 자신의 지금까지 했던 노력을 믿고 또 계속 지금까지 하시던 것처럼 쭉 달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수험생활 때 이맘때쯤에 실제로 모의고사 보는 훈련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
음,
구체적으로 뭐 아침에 어떤 브랜드의 어떤 커피를 몇 시에 먹을지 이런 것처럼 되게 세부적인 사항들을 점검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 일구학번 재학 중인 한아림입니다.
혹시 전공은 어떻게 되나요?
저는 중국문화 전공이고 경영을 복수 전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현역 때 수시로 여기 오셨나요? 정시로 오셨나요?
저는 정시로 입학했습니다.
그러면 정시 공부 혹시 어디서 하셨나요?
저는 인강을 들으면서 혼자 공부했습니다.
네. 혼자 독서실에서.
어, 네.
아, 독서실. 인강 혹시 뭐 들으셨나요?
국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독학을 했고요.
네.
수학 같은 경우에는 현유진 선생님 커리를 탔고 사탐은 이지영 선생님 커리를 탔습니다.
아, 공부할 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컨텐츠라든지 선생님 혹시 추천 가능할까요?
저는 이지영 선생님 사회문화 강의를 들었었는데 뭔가 체계적으로 필기해 주시는 점이 좋아가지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이제 수능이 육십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정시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말, 조언 이런 거 있을까요?
정시는 당일날 컨디션이 너무 중요해서 지금부터 컨디션 관리를 잘 하고 약간 하루라도 아파서 공부를 못하는 시간이 있으면 너무 큰 손해라서 지금부터 건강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어, 서강대학교 경영학과 십칠 학번 재학 중인 박관열이라고 합니다.
N수 경험 있으신가요?
아, 저 삼반수를 했는데 현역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반수를 두 번 더 했는데 다시 이제 잘 안 돼서 돌아온 케이스입니다.
네. 네. 아, 네. 아, 지금 재수랑 삼반수 하실 때 어디서 공부하셨나요?
네. 첫 번째는 이제 강남대성에서 반수반 들어갔었고요.
네.
두 번째는 그냥 혼자 예, 인강 보면서 했습니다.
혼자서. 강남 대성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거기가 유월부터 시작하는 반수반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그래서 그냥 별 생각 없이 다, 남들 많이 가니까 반수하는 사람들 따라서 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그러면, 네.
집도 가까웠고요.
그럼 다니면서 좀 아쉬웠던 점도 있나요?
학원에 아쉬웠다기보다는 열심히 하지 못한 제가 좀 아쉽죠.
네.
<laughs> 예.
아, 그래요.
지금 수능이 한 육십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지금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다시 내가 삼반수 시절로 돌아갔을 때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이런 거 있을까요?
네. 네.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는 말이 저도 그때는 잘 안 와닿았었는데 지나다 보니까는 한 번 한 번이 되게 큰 기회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한 번 안 되면 또 하지 이런 걸 좀 버리는 그 굴레를 끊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이일 학번 물리학과 이형민이라고 하고요.
아, N수 하신 적 있나요? 네.
재수를 하고 삼수로는 이제 반수해서 여기 들어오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재수하고 또 반수할 때 어느 학원 다니셨나요?
네. 아, 반수할 때는 혼자 독서실에서 했어요.
네, 혹시 아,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
재수할 때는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이라고. 네.
재수하실 때 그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아, 제가 일단 여러 기숙학원이랑 통학학원 이런 거 살펴봤는데 서초 메가스터디 학원이 강사진들이나 관리해주는 시스템 이런 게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서초 메가스터디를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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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거기 좀 다니면서 좋았던 점이나 아니면은 좀 아쉬웠던 점 이런 거 있을까요?
좋았던 점. 좋았던 점은 수업 외에 관리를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자습할 때도 이제 학생 하나하나 다 담임 선생님이 챙겨주시고 또 이제 질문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게 편하게 돼 있고 조교들한테.
아, 네. 네. 네.
아쉬웠던 점은 재수학원은 강사분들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본인에게 맞는 강사가 아니라 그 지정된 강사를 무조건 들어야 된다는 그런 점이 좀 아쉬웠어요.
네. 아, 네. 음, 그러면 반수할 때는 독학으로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 독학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네. 네네. 아, 제가 사실은 좀 웃기긴 한데 공부를 혼자 안 해서 재수학원 간 건데 재수학원에서 느낀 게 너무 시키는 대로만 하다 보니까 오히려 공부를 못 하겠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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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선생님도 선택을 못 하는 게 있고 재수학원은.
아, 네.
그래서 혼자 이제 자제할 거 자제하고 열심히 해보자 해서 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수능이 한 육십 일도 안 남았는데 지금 수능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요?
어, 네. 아, 해주고 싶어요. 일단 먼저 응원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기를 믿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어차피 지금 시간이 육십 일 남았는데 그 시간 동안 이제 자기를 의심하고 걱정하는 것보다는 지금까지 잘 해왔다고 계속 믿고 하던 대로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